네, 안녕하세요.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 자, 여기 A, B열은 아직, 예, 전정을 못했고요. 지금, 어, B열과 C열 쪽, 예, 전정 여기 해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가을 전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전에 제가 가을 전정 관련된 영상을 찍었는데요. 어, 가을 전정 하나만 가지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제 가을 전정과 겨울 전정, 그리고 유인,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어, 한꺼번에 이렇게 좀 제가 알고 있는, 어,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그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일전에도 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가을 전정은 이제 명인전정이라고 해서 이렇게 굵은 가지를 치는 전정을 말합니다. 지금 보시면 저 아래쪽은 지금 다 제가 이렇게, 어, 과수원 그 사이에 보면 이렇게 나무, 예, 굵은 나무들 보이시죠? 예, 이렇게 지금, 어, 싹 잘라놨습니다. 지금 주위에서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지금 그 나무, 나무에 지금 이파리가 있습니다. 예, 이파리가 이렇게 있어요. 이파리가 있는데 지금 제가, 어, 전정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요거를 가을 전정, 예, 명인 전정이라고 하는 그 전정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가을 전정이 끝나고 나면 이후에 이제 하, 하는 전정이 겨울 전정이 되겠습니다. 그 겨울 전정은 뭐냐? 어, 겨울 전정은 이제 끝전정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 나무의 끝을 잘라주는 전정을 전정하는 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나무의 끝을, 예. 그러니까 결과지의 끝, 주지의 끝을 잘라주는 전정이 바로 겨울 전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예, 지금 딱 잘라놨죠. 그리고 여기 이쪽이 지금 저희는 이제 점적으로 이렇게 물을, 여기 보시면 점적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여기 스프링클러로 물을, 어, 지금 관수를 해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죠? 일전에 제가 그 옥타 팔하고 스프링클러 점적 방식에 대해서 이제 마, 아, 저기 그 물 관수하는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찍은 게 있는데, 저희가 이제 스프링클러가 없다 보니까 이제 요 영상을 찍지를 못했는데, 이제 오늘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면 지금 주변 저 스프링클러가 스프링클러와 스프링클러의 간격이 한 일 점 오 미터에서 이 미터 정도 간격을 주고 이렇게 싹 그 주변을 다 적셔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토양 지표면은 이렇게 지금 물이 굉장히 많이 젖어서 되게, 어, 좋을 것 같지만 사실 저 안쪽으로는 물이 들어가지 못하고 저렇게 물이 고여있는, 어, 형태가 되는 거죠. 요거는 뭐 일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고요. 오늘은 이 가을 전정 해야 되는 이유와 그 겨울 전정 때 가을 전정을 하게 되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그 안 좋은 영향 뭐 이런 것들하고 비교해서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가을 전정 같은 경우는, 어, 수세 안정이 목적입니다. 수세 안정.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이 번 주지로 지금 대부분이 다 되어 있고, 뭐 비영구주 같은 경우는 아직 다주지가 있지만 이 번 주지로 되어 있고, 이 번 주지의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 결과지에서 도장지를 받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주지에서만 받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기 이렇게 주지가 이렇게 하나 이렇게 쭉 올라오지 않습니까? 주지가 이렇게 주지에서, 아, 강아지가 있어서 안 되겠네. 저쪽으로 가야겠습니다. 네, 시끄럽게 해서 지저대니까. 그러니까 손자를 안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마-, 말씀을 드린 그렇게 이제 주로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 이제 그렇게 얘기하면 어려우니까 제가 쉽게 이제 오, 그 나무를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게 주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주지예요. 이게 주지. 저희는 주지에서만 결과지를 받아요. 그러니까 이 나무에서만 결과지를 받는 거죠. 이 결과지에서는 새로운 결과지를 받지 않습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 이 결과지에서 다시 또 도장지가 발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수세 조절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수세 안정이 필요한 거죠. 수세 안정. 이 나무의 수세를 조절해서 결과지에서는 도장지가 나지 않게 수세를 안정시키는 그러한 방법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거를 하기 위해서 가을에, 어, 가을 전정을 하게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가을에 이렇게 굵은 가지들, 예를 들면 제가 이제 굵은 가지들을 막 잘랐잖아요. 이렇게 이런 보면 이렇게 비영구주도 보면 이렇게 좀 잘라져 있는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또 제가 이렇게 예비지 전정이라고 해서 이렇게 굵은 가지들을, 이것도 굵은 가지입니다. 얇은 가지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 제가 이제 예비지로 이렇게 자른 요러한 것들이 지금 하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겨울에 이파리가 다 떨어지고 나서 겨울 전정, 끝 전정 할 때 저걸 하게 되면, 어, 이제 수세가 안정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유를 설명을 드리면 이제 이런 겁니다. 이 지상부와 이 지하부, 이 땅 속에 있는 뿌리가, 뿌리의 무게가 서로 같습니다. 같은데 지금 상태에서는 이 지하부와 지상부가 이렇게 서로, 예, 어, 신호를 주고받고 하는 기간이죠. 아직까지는. 광합성을 하면 탄수화물을 이동시키고, 뿌리에서는 수분을 통해서 영양분을 끌어올리고, 그걸 가지고 또 다시 어, 이 지상부에서는 이파리들이 또 광합성을 하고, 이렇게 서로 연락을 주고받고 하는 관계예요, 지금은. 근데 겨울에 나, 낙엽이 다 떨어지고 나서 이파리가 다 떨어지고 나면 뿌리도 잠을 자게 되고 위에서도 할 일이 없죠. 그러니까 뿌리가 잠을, 잠을 자게 됩니다. 근데 뿌리가 잠을 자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가지들을 다 쳐버리면 뿌리는 그냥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고요. 위에 있는 가지는 없어져 버리겠죠. 그 무게가 달라지는 거죠. 그러면 다음 해에 이제 뿌리가 이제 삼월 달쯤에 이제 일정 온도가 되면 뿌리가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그 시기에 이제 여, 이제 땅속에 있는 영양분을 이제 위로 올려줍니다. 근데 원래 교류를 하던, 연락을 하던 그 가지들이 없어졌어요. 그러면 이 영양분이 어디로 갈 수가 없으니까 주체를 못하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결과지 쪽으로도 막 이제 뻗치게 됩니다. 여기는 원래 뿌리가 있어요. 있는데 이쪽에 있던 뿌리에서 이쪽으로 막 영양분을 보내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얘네들이. 우리 사람도 그렇잖아요. 막 너무 많이 먹으면 막, 막 몸이 막 찌잖아요. 살이 찌듯이 얘네들도 막, 막 터집니다. 도장지가. 예. 그러니까 수세 안정에는 안 좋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 중에 가을 전정을 했을 때 이제 서로 이제 연락을 하고, 연락을, 연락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이게 서로 교류를 하는데, 제가 잘랐습니다, 여기를. 그러면 여기서 보내줘야 되는데 없어졌어요. 그럼 뿌리가 아직 살아있잖아요. 깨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뿌리는 서서히 이제 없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능을 상실하게 되는 거죠. 그럼으로 인해서 이 지상부와 지하부의 무게가 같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 해에 이제 깨어났을 때도 어차피 위하고 아래하고 동일하기 때문에 도장지가 터져 나올 확률이 더 낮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제 여기 예비전정 해놓은 쪽으로 어, 나올 수 있는 정도의 그 정도의 영양분만 받아서 저쪽에서 도장지를 받아 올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어, 가을 전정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약에 이걸 반대로 생각하면 관행적으로 농사를 짓는 분들은 결과지를 계속 뽑아내야 돼요. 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결과지, 기존 결과지의 꽃눈이 계속 사라지거든요. 꽃눈이 없어진다는 건 꽃눈 옆에 이제 이파리가 어, 생성이 되고 그 이파리가 광합성을 해야 되는데 그 잎이, 근데 그 꽃눈이 사라지게 되니까 당연히 도장지가 올라와야 되고 그 도장지에서 나오는 잎 가지고 광합성을 해서 영양분을 채워야 되기 때문에 도장지 발생을 무조건 다 시켜야 돼요. 안 그러면 배가 많이 안 열리죠. 그러다 보니까 가을 전정 대신 겨울에 잎이 다 떨어지고 나서 그 이후에 이제 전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는 지하부와 지상부가 무게가 달라지기 때문에 도장지가 막 터지게 되는 그런 부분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 왜 유인이라는 게 필요하냐? 예. 유인이라는 게 왜 필요하냐? 유인을 안 하게 되면, 그러니까 유인을, 결과지가 나왔을 때 유인을 하거나 제거를 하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해줘야 돼요. 제거하는 거는 가을에 해줘야 수세 안정이 된다고 말씀드렸으니까 그건 됐고, 그럼 유인은 왜 중요하냐? 유인을 안 하게 되면 결국에는 잘라줘야 돼요. 관행적으로 농사를 짓는 분들은 이거를 저희처럼 이렇게 일 년 일 년마다 유인을 하는 게 아니라 한 이, 삼 년 정도, 이 년 정도 키워가지고 바짝 키워서 한 번에 눕혀버립니다. 이렇게. 그러면 그렇게 되면 눕혀지지가 않아요. 왜? 두꺼워지기 때문에. 그럼 결국에는 잘라서 거기다가 테이프로 감아가지고 이렇게 눕혀버리게 되죠. 근데 그걸 안 하면 겨울에 다 그걸 다 굵은 가지를 다 잘라줍니다. 왜? 가을 전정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걸 잘라줌으로 인해서 또 새로운 도장지가 발생이 되죠. 왜? 새로운 도장지가 계속 발생이 돼야 그 도장지로부터 이파리가 생기게 되고 잎이 생기게 됨으로써 그걸로 광합성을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유인도 어떻게 보면 그 전정의 한 방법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유인을 잘 해놓음으로써 자를 가지들을 적게 만들고 수세를 안정시킬 수가 있고, 그리고 가을 전정을 통해서 어, 또 수세를 안정시킬 수 있고, 이제 이렇게 어, 되는 부분이 서로 같이 연결이 되어 있다 뭐 보시면 됩니다. 뭐 전정을 할 때 항상 이제 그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우리 이 나무가 수세가 약하다. 수세가 약한 나무다 그러면은 겨울에 전정하십시오. 겨울에. 그러니까 잎이 다 떨어지고 나서. 근데 아, 이 나무가 수세가 세고 어? 수세를 좀 안정시켜야 될 필요가 있다. 그러면 가을에 전정을 해 주셔야 다음 해에 도장지로부터 이제 좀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물론 이게 한 번 했다고 해서 도장지가 안 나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계속적으로 매년 그렇게 매년 가을 전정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수세 안정을 시켜줘야 어, 결과적으로 이제 도장지가 안 나게 되는 거죠. 저희 보시면 지금 도장지가 어, 안 났습니다. 예, 보시면 도장지 자른 자국이 없잖아요. 응? 여기 이제 이, 지난번에 난, 작년에 난 도장지죠, 이거는. 저, 작년에 난 건데 이거는 이제 수세 안정이 됐기 때문에 더 이상 안 나. 안 나죠, 더 이상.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쭉 보시면 도장지가 없죠. 도장지가 안 나게 수세 안정, 수세를 안정시키는 겁니다. 그럼 왜 수세 안정을 시켜야 되느냐? 자, 보십시오. 저는 이 나무에다가, 이 나무가 이제 오른쪽 결과지 여섯 개, 왼쪽 결과지 여섯 개, 평균적으로 양쪽 이 번 주지니까 스물네 개. 자, 그럼 스물네 개의 결과지를 가지고 이 결과지를 양쪽으로 벌려서 삼 미터 정도씩 벌려가지고 이 점 오 미터, 삼 미터 정도 벌려가지고 결과지 하나에다가 배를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를 걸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 나무 하나에 최소 사백 개에서 사백팔십, 오백 개, 사백 개에서 오백 개 정도의 그 배를 걸게 되는데, 그 배를 다 저는 일 다이 특으로 팔십 퍼센트 이상 키워내야 돼요. 이십오가 이상으로. 그러면 영양분이 오롯이, 오롯이 그 배로 전달이 될 수 있게 이 나무 수형을 맞춰줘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도장지가 막 발생을 해요. 도장지가. 그럼 도장지가 발생한다는 건 뭡니까? 영양분이 도장지를 키우는데 집중하고 있다는 거죠. 그럼 배가 크겠습니까? 안 크겠습니까? 클 수가 없죠. 배로만 오롯이 영양분이 가야 내가 원하는 만큼 팔십 퍼센트 이상의 배를, 큰 배를 생산할 수가 있는데, 도장지가 자라는데 영양분을 쏟아붓는다면 당연히 배 크기는 작아질 것이고, 도장지는 계속 발생이 되니까 도장지 자르는데 계속적으로 어떤 인력이라든지 비용이 들어가게 되는 그러한, 어, 악순환인 구조가 계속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 계세요. 아, 도장지 일, 이 년생, 이 년생, 삼 년생에다가 배를 달아야 더 배가 이쁘고, 뭐, 배가 크고, 그렇게, 그렇, 그렇더라. 이 말씀을 하세요. 그래도 젊은 가지가 더 좋은 거 아니냐. 늙은 가지보다 젊은 가지가 더 좋은 거 아니냐라고, 어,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어, 그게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 저희 나무 같은 경우는 이제 제일 긴 게 오 년 차가 제일 긴 건데, 저희 이게 배 체험방에 이제 그 체험방 여기 그 왕곡에 있는 배 체험방 농장에 가보면 이 가지가 한 십 년 넘은 것들도 많아요. 제가 알기로는요. 근데 거기서도 배가 다 크고 배가 많이 달리고 많이 달렸는데도 불구하고 배가 다 크고 이뻐요. 그렇다는 건 이거는 결과지가 뭐 젊어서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 수세 안정을 통해서 그러한 결과를 나타낼 수가 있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봤을 때 결과지를 매년 아니면 이 년마다 한 번씩 계속 갱신을 하는 형태의 그 나무를 키우는 것이 더 편리하실지, 아니면 결과지를 한번 쫙 이렇게 키워놓고 끝에만 전정하면서 그 결과지의 어떤 그 뭐 나무의 수세를 안정시킴으로 인해서 얻어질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해서 매년 뭐 이 년, 삼 년마다 갱신하지 않는, 이렇게 해서 배 농사를 짓는 것이 더, 어, 좋을지에 대한 부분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나무도 이제 저희 결과지도 갱신을 해주긴 해줘야 돼요. 어떤, 어떨 때 갱신해 주냐면, 이제, 어, 배를 좀 많이, 너무 많이 달았거나, 아니면 그 나무에가 이제 뭐 예를 들면 부러졌거나, 아니면 너무 두꺼워졌거나, 너무 두꺼우면, 그러니까 이게 이 나무가 한 삼 센티미터에서 이 점 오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가 가장 좋은 결과지라고 봅니다. 쭉 해서 전부 다 여기 끝에서부터 끝까지 다 일정하게, 여기가 이 정도 굵기인데 지금 여기도 많이 차이는 안 납니다. 굵기가. 예. 이렇게 일정하게 굵, 굵, 굵은 그 굵기가 유지가 되면서 꽃눈이 잘 유지가 되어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여기가 너무 두꺼워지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굉장히 두꺼워지는 경우. 그러면 여기에서 영양분을 많이, 이 나무 자체에서 영양분을 많이 먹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면은 당연히 효율적으로 떨어지겠죠. 그래서 그럴 때는 예비전정을 통해서 다시 결과지를 받아서 이제 결과지를 만들어내는 과정이 필요하게 되는 것이지요. 근데 그거는 이렇게 뭐 이, 삼 년 만에 한 번씩 되는 건 아니고요. 지금 보면은 이게 지금 오 년차 결과지입니다. 자, 이게, 이게 지금 오 년차 결과지거든요. 여기 이거 오 년차 결과지인데, 자, 보십시오. 결과지 두께. 자, 오 년 차인데 요 정도. 오 년 차가. 근데 보시면, 쭉 보시면 결과지가 쫙 두께가 그렇게 많이, 여기는 이제 얼마 안 됐으니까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지 않고, 또 꽃눈이 보시면 다다다닥 붙어 있죠. 자, 꽃눈이 쫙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보십시오.
그러면 이런 결과지에는 아주 좋지 않습니까? 결과지가. 예. 그러면은 배를 충분히 많이 걸 수 있게 되는 부분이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한번 그 가을 전정과 겨울 전정, 그리고 아 참, 겨울 전정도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겨울 전정을 왜 하느냐? 이제 끝전정을 해준대. 저렇게 이 배나무 특성상 예를 들면 저렇게 지금 올라가 있잖아요. 저거를 안 잘라주고 놔두면은 더 이상 배가 자라지 않습니다. 배나무는. 어, 이게 특성이에요. 그래서 꽃눈 앞에서 잘라줘야지 거기서 다시 또 도장지가 받아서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작업을 해줘야 나무를 계속 일 년씩 일 년씩 해서 이렇게 이렇게 쭉 키워나간 거예요. 지금 이렇게 오 년 차까지. 저게 올 겨울에 또 제가 가을 전정, 겨울 전정을 또 해줄 겁니다. 끝전정을 또 해주게 되면 또 올라가고 또 하면 이제 여기 거의 여기까지 다 이제 넘어오게 될 거예요. 이거 내년에 한번 보여드리면 되는데, 이렇게 해서 저쪽 뒤에도 그렇고 다 그렇게 키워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겨울 전정도 꼭 필요하다는 거. 근데 겨울 전정은 겨울 전정에 맞게 해야지, 가을 전정식으로 겨울 전정을 했다가는 수세 안정에 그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다. 끼친다라는 부분을 분명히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래서 오늘은 가을 전정과 겨울 전정, 유인까지 해서 세 가지를 한꺼번에 묶어가지고 이렇게 서로 관계에 대한 부분으로 어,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이거는 제가 이제 지난 삼 년 동안 이제 이 배과수원 어, 농사를 지으면서 어, 제가 이제 그 교육도 받고 이제 이런 부분으로 해서 직접 키워가면서 어, 배 과수원을 이제 마-, 만들어 가는 과정에서 이제 익힌 정보이기 때문에 어, 다른 분들은 또 다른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정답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예, 없지만, 아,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어, 안정적으로, 어, 배를 생산할 수 있는 그러한 지금 구도를 오래, 예, 제가, 어, 가졌기 때문에 또 이렇게 한번 영상을 남겨놓으려 보고요. 어, 그리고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계속해서 제가 이제 저희 과수원 변화되는 부분에 대해서 보여드릴 거고, 또 이러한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맞는지 안 맞는지, 그러니까 이론상으로 가는 게 아니라 실제로 가는 겁니다. 실제로. 제가 말씀드렸고, 말씀드린 부분을 제가 실천을 해서 보여드리고, 배가 걸리는 걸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배 수확하는 것도 보여드리고, 그러면 이론상으로 뭐 책 보고 얘기하는 거랑은 완전 다른 개념입니다. 실전이잖아요, 이거는 지금. 예. 실전을 토대로 한 내용들로 계속해서, 어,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쩌다나주농부였습니다.
어, 근데 이게 내가 여기를 묶어놨는데 이게 지금 괜찮으면 이거 빼야겠다. 이게 지금 목을 조르고 있네. 얘가 짜게져 가지고 제가 이거를 이렇게 묶어놨었는데요. 이런 것들도 좀 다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왜냐면 이게 지금 목 졸라서 이거 나중에 결국에는 부러져요. 예, 이거를 풀어서 다시 묶어줬어야 되는데 놓쳤어요. 이렇게 해서 잘못하면 이게 완전히, 아이고, 아, 이거 한 손으로 하려니까 힘드네. 자, 얘는 이제 여기에 걸쳐져 가지고 더 이상 뭐 부러지거나 하진 않습니다. 예. 이렇게 붙어 있는 거는 사실 조, 좋은 건 아닙니다. 좋은 건 아닌데 뭐 결과지가 나쁘지 않아서 일단 좀 쓰고, 그 다음에 요 아래쪽에 위쪽에 붙으면 또 갱신을 하는 형태로, 어. 아, 여기 뭐 갱신할 것도 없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여섯 개니까, 어, 요거는 벌어 먹을 수 있는 데까지 벌어 먹고요. 이제 만약에 생산량이 좀 저조해진다 싶으면 그때, 어, 예비전정을 다시 해가지고 하던지 아니면 고접을 해서 붙이던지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예비전정하기가 좀 쉽지는 않아요. 예, 이게 지금 파 들어가져 있어갖고 여기서 이제 해가지고 여기서 받아 올리든지 하면 되는데, 뭐 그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이쪽에 예비전정을 하나 해놨으니까 이쪽에서 만약에 나면은 이렇게 요런 식으로 해서 뻗어, 뻗어가지고, 어, 받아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런 것들도, 어, 팔자 매듭을 해놓은 건데, 이게 부러지, 부러져 가지고 더 이상 부러지지 말라고 해놓긴 한 건데, 이런 거 관리를 좀 해줘야 됩니다. 예. 자, 일단은 이제 또 전정을 좀 해야겠네.